국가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해병대는 가장 먼저 가장 위험한 곳까지 달려나갔습니다. 조국을 위해 젊음과 목숨을 아끼지 않았던 충성스런 해병대가 이 땅의 자유와 평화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해병대가 공격하여 빼앗지 못한 고지가 없었으며 방어하여 지켜내지 못한 진지가 없는 승리의 역사를 이어왔습니다.
자기 생명은 새 깃털처럼 가볍다고 생각해요. 그 마음이 없으면 해병대 하지 말아요.
강하게 준비된 해병대는 적이 또다시 도발한다면 백 배, 천 배로 응징하여 도발 현장이 그들의 무덤이 되게 할 것입니다. 누구나 해병이 될 수 있다면 나는 결코 해병대를 선택하지 않았을 것이다. 해병대가 된다는 것은 해병대 장병들에게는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특별한 의미이며 자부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해병들은 그 명예로운 이름으로 대한민국을 지키는 강한 전사로 단련되고 있습니다. 안 되면 될 때까지. 불가능이란 해병대에게는 없습니다.
당장 안 집어라!
올라가고 있어. 죽여달라고 이거지, 알겠지? 어때? 장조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국내외 어느 현장에서든 해병대의 강한 자부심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고 임무를 기필코 완수하게 했습니다. 해병대에게 명예는 바로 승리입니다.
Got a well-positioned.
빠른 기동력과 강력한 화력으로 무장한 국가전략기동부대 공지기동 해병대가 땅과 하늘 그리고 바다에서 국민의 성원을 승리로 보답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서쪽 서북 도서부터 제주도 그리고 울릉도에 이르기까지 대한민국 최일선을 해병대가 든든하게 지켜낼 것입니다. 그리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대한민국 해병대로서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강한 자부심, 호국 충성 해병대가 평화로운 대한민국의 내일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